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 이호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 덩쿨 장미를 가지고 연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아치에다가 연출한 모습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혼의 집 정원의 아치에 이렇게 장미가 더 제레네스 가드너하고 멜번 힐즈하고 두 가지 품종이 좀 심겨져 있는데요. 어떻게 의도를 했고 장, 덩쿨 장미를 가지고 아치를 어떻게 만들어 가고 있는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은 전체 입구에서 저희 아치를 제가 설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아, 이쪽 주차장이 있고요. 이쪽이 저희 쪽 담장 쪽 위치죠. 이렇게요. 우리 댕댕이 강아지 집 보이시죠? 자, 이렇게 아치가 있는 공간에서 지금 왼쪽으로는 저희가 불두화를 심어놔서 경관을 함께 지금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밑으로는 제 감둥사초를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아치 주변으로는 오른쪽에도 감둥사초가 심겨져 있습니다. 잠깐 또 따라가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몇 개지? 셀 수가 없네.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감동사초라는 아이들이 어, 이렇게 질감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도록 했고, 그 가운데에다가 아치를 갖다 박아놨습니다. 아이고, 또 박아놨대. <laughs> 설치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아치 설치했는데 아치의 길이가 좀 궁금합니다. 아치의 길이가 한번 쑥 들어가 볼까요, 제가요? 아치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어졌어요. 터널형입니다. 아치가 쭉 따라갑니다. 쭉, 쭉 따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생각보다는 한 이 미터 정도 되어지는 아치의 길이로 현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이 미터냐면 이 미터 넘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되는 아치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어, 왼쪽에 있는 더 제레네스 가드너는 두 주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여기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주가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해서 쭉 올라가서 따라갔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멜번 힐즈가 심겨져 있는데, 어, 꽃이 모양을 보면 두 개가 확실하게 달라요. 보시면 여기 아직 안 폈나요? 네, 제레네스 가드너가 이렇게 여기 좀 더 핀 게 있네요. 이렇게 지금 제레네스 가드너가 있고, 오른쪽에 멜번 힐즈는 꽃 모양이 이렇습니다. 색깔도 약간 노란 계열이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떻게 보면, 어, 두 개를 다 같은 걸로 할 수도 있지만 좀 다른 형태의 꽃 모양을 가진 아이를 가지고 앞에 입구에 제가 설치했을 때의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 집 입구에 이렇게 아치를 설치했더니 경관을 크게 만드는 거죠. 좀 울뚝 이렇게 올라온 것들과 길이 값이 워낙 이 미터 정도 되니까 좀 더 큰 경관을 여기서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지금 보시면 여기, 음, 하나 보이죠? 보라색 꽃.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아, 아이고 이름이 이렇게 생각 안 난다. 그렇게 안 나요. 어쨌든 으아리 그 아이고 이렇게 생각이 안 난다. 어쨌든 <laughs> 이해하시죠 여러분들도? 자, 그래가지고 그 장미하고 함께 필 수 있는 아이들이 얘네들인 거예요. 늘 장미하고 서로 경쟁하지도 않으면서도 함께 꽃을 피워내서 색상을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지, 아, 클레마티스다. 그래, 클레마티스가 이렇게 피어 있는 거 보면 장미하고 클레마티스하고 함께 폈을 때의 멋진 모습을 함께 만들어낸다. 그래서 장미를 심었을 때 언제나 클레마티스라고 하는 품종도 같이 심어서 경관을 조금 더 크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들도, 아, 크게 아니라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도 볼 수 있고요. 멜번 힐즈는 사실은 작-, 재작년에 안성이 정말 추웠을 때 얘네가 거의 죽었었어요. 거의 죽었는데, 어, 이게 어떻게 살을까라고 계속 걱정을 하고 놔뒀었는데 어느 순간 싹을 틔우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싹도 이 아래쪽부터 싹을 틔우더니 다시 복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다 지금 복원이 끝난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굵기가 제가 보여드릴까요? 굵기 보시면 제 손을 갖다 댈게요. 엄지손가락 이렇게 보이죠? 어느 정도 굵기인지 아시겠죠? 이 정도의 굵기로 멜번 힐즈가 지금 힘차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쭉. 그래서 멜번 힐즈 특징은 밑에서부터도 계속 알아서 자기가 꽃을 낸다는 겁니다. 이렇게 바깥에서 한번 제가 볼까요? 그 다음에 여기 클레마티스가 다시 심어놨던 것들이 여기서 다시 꽃을 내려고 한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깥에 제가 한번 볼까요? 멜번 힐즈가 여기에서 보면 아래쪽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꽃을 저렇게 피워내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사실 멜번 힐즈는 이쪽에도 있습니다. 이쪽에도 사실 저희가 멜번 힐즈 꽃을 심어 가지고 했는데 얘도 상당히 번성했던 애인데 작년, 재작년에 한번 많이 망가졌어요. 그러더니 현재 이 정도 컨디션밖에 못 내고 있는데 저쪽은 또 상당히 복원력이 빨라 가지고 됐던, 어, 복원이 다 됐죠. 자, 우선 오늘은 아치를 통해서 집 입구 쪽 앞에 쪽에다가 이온에는 큰 경관을 만들기 위해서 장미를 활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도의 앞에 입구에 직접적 대문은 없지만 이 아이가 우리 집의 입구다라는 것들을 낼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풍경도 하나 달아놨습니다. 풍경 볼까요? 풍경은 뭐 소리를 내기도 하지만 이 앞에 부분에 약간 액세서리가처럼, 그러니까 사람으로 따지면 우리 옷에 브릿지 하나 이렇게 딱 달아놓은 거, 그 다음에 밤에 아름다운 조명이 이렇게 쪼르륵 태양광으로 펴 있, 어, 키워져서 밤에도 볼거리를 제공하는 그런 모습을 해놨고요. 여기 지금, 어, 달아놨던 그 푸, 푸, 어, 여기 소품들은 안성의 장미 썬거 하이디가 운영하는 샵에서 운영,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간접 광고도 합니다, 이호가. <laughs> 그래가지고 어쨌든 저렇게 풍경을 가지고 아치에다가 못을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집의 입구에 아니면 아치를 가지고 경관을 만들어낼 때 큰 경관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우리들이 이런 만약 길이 되게 길다라고 할 때는 이 아치를 반복적으로 두 개 아니면 세 개 반복적으로 만들어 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큰 길이라 하더라도 되게 큰 경관을 한 번에 만들 수 있는데, 이럴 때 아치를 다다다다 붙이지 마시고 좀 띄워 가지고, 그죠? 이거 하나 놨으면 다시 한 삼 미터 정도 띈 다음에 다시 이 아치를 하고, 또 삼 미터 정도 띈 다음에 아치를 하면 거의 십몇 미터의 아치를 가지고 큰 경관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들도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그 옆으로 스탠다드 장미 좀 같이 펴 있네요. 자, 오늘은 아치를 가지고 경관을 아름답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정원친구 이호였습니다. 안녕.